바탕화면에서 한컴 오피스 더블 클릭하고 한글 2020 더블 클릭해서 새 문서 열어줍니다.
나는 이거 USB에서 그냥 저기로 치니까 이게 그냥 나왔는데.
USB 꽂으면 창 뜨는 게 당연하고요, 선생님. 그냥 그거 끄시면 돼요.
이거 꺼요?
네, USB 그냥 꽂으면 돼요.
USB.
꽂으면 연결됐다는 의미로 창이 열려요.
예.
그거는 그냥 닫으시면 돼요.
아, 예, X표 두 번.
네, 한 번만.
아, 한 번만.
더블 클릭은 없어요.
예.
버튼을 누를 땐 선생님 대부분 다 클릭이에요. 더블 클릭을 할 때는 뭔가 킬 때만.
맞아.
그 외에는 제가 더블 클릭으로 수업을 애초에 하지도 않습니다. 이제 저희가 점점 터치 시대로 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클릭이랑 더블 클릭을 손으로 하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
음.
근데 이게 왜 안 꺼져?
그래서 그게 없어지고 있어요.
어저께 이거, 예, USB를 꽂으니까 이게 나오는데.
이거는 이거 아니에요. USB를 꽂아서 나온 게 아니고 선생님 킨 거예요. 선생님 켰어요. 더블 클릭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새 문서 열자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새 문서 바탕화면에서 찾아서 꺼냈었어야죠.
여기서
여기서 새 문서.
예.
그럼 이거 칸 쳐놓은 거 다 지워요? 지금 해놨는데.
응, 해놓지 마세요. 제가 새 문서 열자 그랬잖아요.
음.
<laughs> 왜 같이 하자는데 왜 혼자 하고 있어?
아니, 와서 오자마자 심심해서.
그러니까 그건 꺼야지.
네, 세문서.
네. 자, 그러면은 만들 이력서.
예,
그러니까 자, 만들 거에 일단 줄수와 칸수를 먼저 세야 됩니다.
예, 예.
우리는 줄수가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이고 칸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에요.
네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자, 이때 여기로 세면, 여기 생년월일로 세면 하나, 둘, 세 칸이죠.
음, 음. 세 칸.
자, 그래서 우리는 세 칸에 여섯 줄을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여섯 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칸을 만들어도 돼요.
음, 음,
근데 그 셀을 나누는 것보다, 그러니까 한 칸을 나누는 것보다는 합치는 게 더 편합니다. 그래서 줄수 다섯 줄이구나.
음.
다섯 줄에 칸수 여섯 칸짜리 표를 만들게요.
네.
자, 위에 메뉴 입력 클릭합니다.
입력, 네, 입력.
입력. 자, 그 다음에 앞에서 하나, 둘, 세 번째 표 위에 거 그림으로 눌러주세요.
네. 네. 네.
위에로 눌러주세요. 위에로.
네.
자, 그러면 표 만들기란 창 뜨죠?
네.
줄 개수에 5개, 칸 개수에 6개 해주고 만들기 눌러줄게요.
여섯 개. 넣기, 네, 만들기. 나왔어요.
했나요?
네.
자, 그러면 다음처럼 표가 만들어지고 이 안에다가 글자를 쓸 때, 이동할 때 뭐 누르면서?
네. 네. 이거 방향키.
방향키를 누르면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네, 방향. 네.
성명, 생년월일.
그거 쓸까요?
네, 이렇게 입력해주세요.
네.
네, 합치니까 다 했어.
잘했어요. 됐나요?
네.
자, 다음처럼 글자를 다 쓰셨다면 조금만 기다릴게요.
다 됐어요.
아직 쓰고 계시네.
네, 좀. 네.
쓰셨다면 이제 블럭을 잡아줄 거예요. 표에다가 블럭을 잡을 때는 마우스 포인터가 중간에 있어야 된다 그랬죠?
네.
네.
그래서 중간에 있는 상태에서 쭉 전체적으로 긁어줍니다.
잡았어요.
자, 그 다음에 위에 상단에 여기 얇은 거를 서식도구 상자라고 해요. 이 부분을.
네.
여기 서식도구 상자에 함초롱 바탕이라고 써져 있죠.
네.
예.
요 함초롱 바탕에 오른쪽에 화살표를 클릭을 합니다.
네. 뭐를 찾아요?
그러면 왼쪽에 모든 글꼴이 선택이 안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서 모든 글꼴도 한번 눌러줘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했나요?
네.
네.
자, 그 다음 원하는 글꼴 아무거나 넣어줄게요. 저는 문제에다가는 함초롬 돋움 11포인트 했는데 선생님 눈에 이쁜 거면 아무거나 괜찮을 것 같아요.
함초롬?
함초롬 돋움
그렇죠. 도도.
했나요?
네.
자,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12포인트로 조금 늘려줄게요. 12
음,
하셨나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정렬해 줄게요. 가운데 정렬.
가운데 됐어요.
됐나요?
네.
자, 그럼 글씨 가운데 오죠?
네.
자, 그리고 표의 높이도 살짝만 높여줄 거거든요.
네.
자, 여기 바깥쪽에 선에다가 마우스 올려놓으면 마우스 포인터가 다음처럼 이렇게 사각형의 화살표로 돼요.
음, 예. 예, 예. 네.
이렇게 됐을 때 클릭을 하세요.
예.
자, 그러면 아래쪽에 파란 색깔 점, 요거 점 이름 배웠었거든요.
예. 네, 네, 네.
뭐였을까요? 요거 파란색 점 이름 뭐였어요? 늘리는 거 맞아. 크기 조절점.
크기 조절.
요 점 이름 뭐라 한다고?
크기 조절.
크기 조절점. 이 크기 조절점에 마우스 올려놓고 아래로 드래그해서 살짝만 높이를 높여줄게요.
아래로?
네, 아래로. 했나요?
예.
좀 넓어졌네.
넓어졌어요.
넓어져요. 맞아요.
네.
예.
높이를 높인 거예요. 자, 다음처럼 높이를 조금 높였다면 바깥쪽에 클릭해서 선택을 풀어줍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성명 전화번호에 제가 문제에는 띄어쓰기 한 것처럼 떨쳐놨는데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요거를 정렬로 그렇게 줄을 이쁘게 맞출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앞쪽에 성명부터 전화번호까지 블럭을 잡아주고요.
어, 예. 아,
블럭 잡았나요?
네. 아유, 가만있어. 다 잡혀.
<laughs>
다시. 예? 예?
요렇게 선생님 마우스가 여기 전화번호에서 딱 멈추게. 요렇게 드래그, 요렇게.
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위에 정렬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마우스 2초 이상 올려놨을 때 옆으로 배분 정렬이라고 뜨는 거 있어요.
예. 아, 예, 배분 정렬.
예.
그 배분 정렬을 클릭을 합니다.
근데 왜 도망가?
갈라 그러면 배분 정렬이 지워져 왜?
지워져. 아, 선생님 배분 정렬 누르세요 하는 거를 그림을 누르라는 거지 글자를 누르라는 게 아니야.
응, 음,
앞에 보세요. 선생님 이름만 확인하는 거예요. 옆에 이거 배분 정렬 뜨는 이거 글자 누르라는 얘기가 아니고 얘 이름이 배분 정렬 옆에 이름 뜨면 요거 그림 누르라고.
예.
아, 예. 눌렀어요.
여기는 아, 요즘 기초반 선생님도 신박하네. 자꾸 저 글씨를 누르려고 하네.
눌러서 글씨가 좀,
아니라는 거야. 그림 눌러야 돼.
그걸 근데 어떻게 외우고 있어요?
응? 그거 못 외우니까 이름을 볼 줄 알아야지.
그러니까 이름을 볼 줄 알아야 되겠네.
응. 다 못 외우잖아. 이거 너무 많은데.
가운데 정렬만 알아.
응, 맞아. 응, 그렇지.
<laughs> 자, 배분 정렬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응.
아, 배분 정렬이 됐어요.
네.
배분 정렬이 되죠.
예, 예, 예,
띄어쓰기 한 것처럼
예.
예.
이렇게 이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 여기 생년월일 오른쪽에
음,
요것부터 합칩시다. 자, 오른쪽 끝에 사진 들어가는 란이, 사진이 들어가는 란이 셀이 안 합쳐져 있어요.
예. 합쳐야지.
그래서 합쳐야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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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드래그 하세요. 마우스. 요렇게 드래그해서 블럭 잡아줍니다.
잡았어요.
자, 그리고 표의 바깥쪽에서 마우스 우클릭 해주세요.
네, 예.
했나요?
예.
자, 그 다음에 중간에 보면 셀 합치기라고 있어요.
예, 셀 합칙 있어요.
있나요?
거기 눌러요?
네.
그림 눌러요? 글씨 눌러요?
그건 상관없어요.
아, 예. 아, 합쳐졌네.
그러면 셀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이렇게 가운데로 커서가 오게 될 겁니다.
예. 네. 네.
자, 그 다음 여기 생년월일 오른쪽에 있는 칸도 쭉 셀이 합쳐져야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네 칸만 이쁘게 블럭 잡을게요.
네.
했나요?
예.
자, 그 다음 표 바깥쪽에서 마우스 우클릭 셀 합치기 눌러주세요.
네, 없어졌어요.
됐어요. 그 다음 줄도, 그 다음 줄도.
됐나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줄도 역시 똑같이 블럭 잡고 마우스 우클릭 셀 합치기.
네.
했나요?
네.
네.
그 다음 것도
그치. 그 다음 것도 블럭 잡고 마우스 우클릭 셀 합치기 합니다.
겹치기. 됐어요.
되셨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테두리랑 색깔을 좀 바꿔볼 거예요. 아래쪽에 성명부터 전화번호에는 셀의 배경색이 들어가져 있죠.
네.
그래서 여기 성명부터 전화번호까지 이쁘게 한 줄로 블럭 잡아주세요. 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표 채우기 있죠?
예.
표 채우기 오른쪽에 화살표 눌러주면 컬러 팔레트 열리고 연한 색깔로 넣어줄게요, 선생님. 연한 색깔로. 했나요?
네.
자, 색깔을 표 채우기로 연한 색깔로 넣어줬다면 바깥쪽에 클릭해서 확인하는 거예요. 색깔 잘 들어갔는지.
네. 네.
자, 이제 바깥쪽에다가 굵은 선으로 테두리 꾸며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다음처럼 블럭을 잡아주고 블럭 잡았어요?
네.
그 색깔 바꾼 것도 다 블럭 잡아요?
네, 싹 잡으세요.
예.
자, 그 다음에 표 바깥쪽에서 마우스 우클릭.
네.
자, 그리고 중간에 셀 테두리 배경.
아, 여기서 찾아도 되네.
셀 테두리 배경.
셀 테두리 배경. 네.
자, 그리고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각 셀마다 적용 나오죠?
네.
각 셀마다 적용을 클릭합니다. 했나요?
네.
자, 그 다음 선 종류의 굵기를 굵게 해줄 거예요. 여기 굵기를 클릭을 하고,
네.
네.
아, 굵기.
네.
네. 뭐로 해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0.5mm 찾아서 클릭할게요.
0.5,
0.5, 5.
0.5 클릭.
네.
0.5, 그러네.
0.5 클릭했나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블럭을 기준으로 바깥쪽에만 굵은 선 넣을 거라 요거 바깥쪽 눌러주세요. 됐어요.
음,
그리고 설정합니다. 그러면 테두리가 바깥쪽에 굵어져요.
조금 굵어졌어요.
색깔은 안 하고요.
네. 자, 요렇게 하면 이력서 끝! 어렵지 않죠? 네. 마우스 우클릭 다시 블럭 잡고, 블럭을 잡고.
잘못된 거 드렸어.
네, 이게 영어가 두 줄이잖아요. 셀이 좁아서 그렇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해주면 돼요. 요것만 딱 잡고 마우스 우클릭 셀 너비를 갖게를 눌러주시, 요 한 줄 대신 이런 식으로 좁혀주시면 돼요.
테두리 안 되더라고.
한글도 조금 임의로 이런 식으로. 그래도 상관없죠.
이름이 다 합쳐놓은.
하고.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클릭, 여기다 클릭, 여기다 하는 거예요. 요건 안 눌러도 돼.
아,
네, 그 다음에 선 굵게 클릭, 0.5 클릭, 바깥쪽 클릭. 항상 선에다가 클릭, 여기다 마우스 올리면 조금만 더 위로 이렇게 바뀌어요.
됐네.
클릭, 클릭, 클릭.
예, 예.
클릭을 눌렀다 떼야 되는 거. 클릭은 눌렀다 떼야 되는 거예요. 여기다 마우스 올려놓으세요. 누르지 말고. 네, 이제 드래그. 드래그는 왼쪽 버튼 누른 상태에서 끄는 거. 그건 휠 굴리는 거예요. 마우스 여기다 올려놓고 드래그. 드래그는 왼쪽 버튼 누른 상태에서 끌어요. 더, 더, 네, 놔요.
선생님, 제가 계속 명칭을 얘기하잖아요. 그 명칭을 외워줘야 돼요, 선생님.
그러니까. 맞아, 또 써놔야 되는데.
잘 안 외워지죠.
써놔야 돼. 예.
듣다 보면 외워질 거예요. 그래도 안 되면 공부해야지, 열심히. 첫날 다 프린트 나눠드렸잖아요.
예. 그래도
자, 그러면은 이게 어제까지 저희가 배웠던 표 수업입니다.
그날 프린트 나눠진 거 그게 다 지금 다 돼 있는 거죠?
다 돼 있죠? 프린트에 다 써 있어.
그걸 외우면 되겠구나.
자, 이거 저장할게요.
네.
파일 누르고
파일. 예.
이력서 파일 누르고.
저장하고.
저장, 저장.
위에서 여섯 번째 저장, 아홉 번째 저장하기 클릭.
예, 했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네.
예.
자, 그 다음에
USB 내 것.
USB 드라이브 찾아서 클릭.
예,
왼쪽에 USB 드라이브 찾아서 클릭. 했나요?
예,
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우리 한글 문서 만들었잖아요.
예,
예.
한글 폴더 있죠?
예.
예.
자, 여기서 잠깐 선생님.
여기다 써야 되잖아.
여기서 잠깐 집중.
예. 이름.
자, 여기 보이는 아이콘의 크기가 사람마다 달라요.
네.
어떤 분은 요렇게 돼 있는 분들 있고 어떤 분은 요렇게 글씨가 작게 돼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이콘 크기가. 얘는 근데 왼쪽 위에 보기가 없어요.
음,
그래서 요거 아이콘의 크기를 어떻게 바꿔야 되냐? 오른쪽 위에 보면 화살표 기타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네, 예. 오른쪽?
요거 화살표 삼각형 세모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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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걔가 이름이 기타 옵션이에요.
아,
그거 클릭하면, 세모 클릭하면
예.
다음처럼 큰 아이콘부터 작은 아이콘까지 다양하게 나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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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우리 작은 아이콘 한번 눌러볼까요?
예, 작은 아이콘 눌렀어요. 또 작아져, 더 작아졌네.
난 아예 큰 거로 나와버렸는데.
아예 작아졌는데?
작은 아이콘이라고 클릭해보세요.
작은 아이콘.
그 아이콘 크기가 작아지죠?
음,
네.
다시 기타 옵션 클릭해서 큰 아이콘으로 바꿔보세요.
큰 아이콘.
그러면 크기가 바뀔 거예요.
됐어요. 예, 예, 크게 나왔어요.
예.
자, 지금처럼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아이콘의 크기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수도 있어요. 자, 아이콘 크기는 크게 상관이 없지만 한번 해봤고요. 오른쪽에 보면 한글이라고 있죠.
예,
이 한글 더블 클릭할게요.
했나요?
오른쪽에 한글?
한글 폴더
더블 클릭.
더블 클릭.
그게 여러 개인데 아무거나 해요?
저거 한글 써 있는 거.
아니, 나는 몇 개, 여섯 개, 일곱 개 있잖아.
읽어봐, 선생님. 한글이라고 써있는 걸로 해요.
아, 햄버거.
폴더는 여러 개 있는 게 맞아요.
예, 예.
한글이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방 이름이 한글. 에이, 선생님. 방 이름이 USB 안 클릭했구만. 정금순 USB 클릭 안 했구만.
아까 했는데.
안 했어.
이거 했는데.
안 했어. 우기지 마요. 보면 알아, 나는.
그럼 여기 이거 클릭해요?
한글 더블 클릭.
예.
선생님은 귀신이에요. 안 봐도 다 알아요.
했어요. 그럼 여기 법문서에는 파일, 네, 네,
금순쌤, 금순쌤, 앞서가지 마. 앞서가니까 그런 거야, 자꾸. <laughs> 자, 그 다음에요.
네,
파일 이름 빈문서 1이라고 써져 있죠?
네.
요거 지우고 여기다 이력서라고 써줄게요.
네. 이력서.
저장.
여기다 클릭하고.
네.
이력서.
그리고 저장.
이력서 저장.
저장.
응.
지우려고 그러니까 이게 떠버리네.
USB 드라이브 다시 클릭. 클릭을 안 하고 써서 그래. 지워서 그래요.
이력서 저장 나왔어요.
더블 클릭하고. 여기다 클릭을 하고.
아, 나 여기다 했죠? 거기다 해야 되나?
당연한 얘기를. <laughs>
이력서.
네.
저장이요?
네. 자, 그러면 위에 제목 표시줄, 여기가 제목 표시줄입니다.
네,
여기에 이력서라고 써져 있고 뒤에 D 땡땡이라고 써져 있으면 저장 잘 하신 거예요.
네, 네,
됐나요?
네,
네.
자, 오른쪽 위에 큰 X 눌러서 닫아줄게요.
네, 네,
자, 오늘은 저희가 한글이 아니고 파워포인트 나가는 날이에요.
네,
그래서 파워포인트를 할 건데, 네, 단원이 바뀌니까 조금 이르긴 해도 지금 쉬는 시간 같고요.
네. 이거에 책에 책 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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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파포.